예, 방금 소개받은 한국순환자원유통지원센터에서 회수선별과 페트병 재활용을 담당하고 있는 김홍석 본부장입니다. 어, 저는 일단 저희 한국순환자원유통지원센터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고, 그리고 페트병 회수 재활용 현황, 그리고 올해부터 그 별도 배출이 의무화된 무색 페트병 별도 배출과 식품용기 사용 제도, 그리고 마지막으로 페트병 회수 재활용 단계별 공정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 한국순환자원유통지원센터는 어, 자원의 절약과 재활용 촉진에 관한 법률 제이십팔 조의 이의 그 설립 근거가 있는 법정 법인이고요. 환경부 장관의 승인을 받은 비영리 공익법인이 되겠습니다. 아, 예, 설립 목적은 재활용 의무를 대행을 하고 재활용 가능 자원의 안정적인 수요와 공급을 담당하는 역할이 되겠습니다. 현재는 저희 그 본사가 서대문에 있고, 어, 권역별로 네 개 출장소가 있고 현재 임직원 정원은 팔십 명입니다. 어, 금년도에 이천이십이 년도의 재활용 의무량은 저희가 포장재 재활용 의무를 담당하고 있는데 총 백삼십사만 팔천 톤이 되겠고요. 재활용, 회수 재활용 업체의 실적을 검토해서 저희가 지원금을 지급하는 예산 총액이 금년에 약 이천백억 정도 수준입니다. 예, 이피알 제도 대부분 많이 잘 아시겠습니다만 간단히 개요 정도만 살펴보면, 어, 재활용 의무 생산자가, 어, 제조 또는 사용하거나 수입하는 사업자를 대상으로 보통 이제 저희는 필러사라고 많이 부릅니다만 식품업체, 음료, 주류 제조업체를 대상으로 하고 있고요. 저희 포장재 기준으로 그렇습니다. 그리고 재활용 의무 대상 품목으로는 현재 이제 사 대 포장재와 오 대 제품군으로 구분되어 있고, 어, 포장재는 가정에서 배출되는 생활 폐기물의 경우에 무게 기준으로는 대략 사십 퍼센트가 포장재고 부피 기준으로는 대략 육십 퍼센트가 포장재가 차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중에서 사 대 포장재, 금속캔, 유리병, 종이팩, 그리고 합성수지 포장재에 대한 재활용 의무 대행을 저희 유통지원센터가 담당하고 있고, 나머지 다섯 개 제품군에 대해서는 말씀을 생략하겠습니다. 참고로 그 내년부터는 플라스틱 제품군의 어, 총 십오 종이 이피알 품목으로 추가 전환될 예정이고요. 이 중에 보통 이제 스트레치 필름으로 많이 알고 계시는 산업용 필름과 교체형 정수기 필터는 올해 이미 이피알 품목으로 추가가 됐고, 나머지 십삼 종의 경우는 내년부터 플라스틱 제품군으로 이피알 품목에 추가될 예정입니다.
아, 이피알 제도 이행을 위한 각 주체별 역할인데요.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의무 생산자들은 어, 토-, 직접 뭐 회수 재활용 의무를 다하는 수도 있, 있습니다만 통상적으로는 아, 한국 포장재 재활용 사업 공제조합에 분담금을 부과하는 방식으로 의무를 대-, 대행시키고 있고, 어, 저희 한국순환자원유통지원센터가 회수 재활용 사업자들의 실적을 확인하고 그에 맞는 이피알 지원금을 지급하는 방식으로 제도 이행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환경, 환-, 환경부 산하의 한국환경공단에는 저희 유통지원센터가 일 년에 한 번씩 재활용 의무이행 결과를 보고하고 있고, 어, 각 분기별로 분기 종료 이후에, 어, 분기별 의무이행 결과 보고를 별도로 하고 있습니다. 의무이행 업무 흐름도인데요. 요 그림이 다소 조금 산만하긴 합니다만 간단히 말씀드리면 의무 대상자들은 공제조합에 분담금을 납부하는 방식으로 의무를 이행하고, 저희 유통지원센터는 회수 선별업체들이, 어, 실제 수거해서 선별을 거친 압축품을 각 품목별 재활용 업체로, 어, 매-, 매각한 내용을 확인해서 회수지원금을 지급하고, 재활용 업체의 각 품목별 재활용 실적을 확인해서 그에 맞는, 어, 단가를 곱한 이피알 지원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어, 여-, 여기에서 이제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회수 선별 업체는 각 품목별 재활용 업체로 압축품을 판매하는데 그때 이제 매출 실적을 저희한테 제출하도록 되어 있고요. 각 품목별 재활용 업체들은, 어, 매입 실적과 최종 수요처 엔드 유저에게 그 재활용 제품 또는 재생 원료를 판매한 매출 실적 두 가지를 다 제출하는데, 저희가 양측을 크로스 체크해서, 어, 숫자가 상대적으로 적은 것을 현 실적으로 인정하는 방식으로 실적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페트병 재활용 현황입니다. 어, 저희가 페트병을 품목을 분류할 때에는 그 재질의 중심, 중점이 있다기보다는 병의 중점이 있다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페트 재질로 되어 있는 것이 이제 페트 트레이류, 현장에서는 판페트라고도 이야기하고 뭐 계란판 이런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만, 페트 트레이는 페트병에 포함이 되지 않고 플라스틱 단일 재질에 포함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별도로 저희가, 어, 실적 검토를 하고 있고요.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페트병은 그림에 나와 있는 것처럼 세 개의 용기 그림이 있는데, 맨 좌측에 있는 것이, 어, 단일 재질, 페트 단일 재질로 이루어져 있는 무색 페트병이고, 가운데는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막걸리병인데 하얀색이지 않습니까? 이 색깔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페트 단일 재질이지만 유색 페트병, 맨 오른쪽에 있는 것은 이제 맥주 페트가 되는데, 에, 맥주병을 만드는 페트병의 경우에는 이게 페트 단일 재질이 아니라 어, 통상 이제 저희가 multilayer라고 이야기하는데 두 겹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 겹 사이에 뭐 나일론이라든가 통상의 다른 재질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 이상의 재질로 만들어진 병이기 때문에 통상 저희가 복합재질 페트병이라고 부릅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어, 복합재질 페트병은 실제로는 거의 맥주병 외에는 없습니다만, 맥주병은 어, 환경부가 이천십구 년 십이월경에 이제 사용 금지를 시키면서 오 년간 유예 기간을 줘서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는 복합재질 페트병은 사용이 금지될 예정입니다. 예, 국내 페트병 재활용 현황인데요. 예, 그, 그림이 앞에 잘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어, 페트병의 출고량과 재활용 의무량, 실적량, 재활용률, 의무 이행률이 나타나 있는데, 간단하게 두 가지만 말씀드리면 어, 코로나십구가 본격화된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표에는 안 들어있습니다만 금년까지 어, 코로나 이전에 비해서 출고량이 급격히 증가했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일례로 이천십구 년도의 경우에는 총 출고량이 삼십만 천 톤 수준이었던 데 비해서 금년도, 이 표에는 안 들어있습니다만 이천이십이 년도의 예상 출고량은 대략 삼십오만 톤 정도가 됩니다. 그 사이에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출고량이 많이 증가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예, 이거는 페트병을 재활용하고 있는 저희 회원사 현황인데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저희 유통지원센터에 회원가입을 해야만 재활용사들은 재활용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등록되어 있는 회원사는 총 이십구 개사고 실적 기준으로는 이십칠 개사, 금년도에 한 번 이상 재활용 실적을 제출한 업체는 이십칠 개사고 매월 페트병 재활용 실적을 제출하고 있는 회원사는 대략 이십이 개사가 되겠습니다. 예, 세 번째로 무색 페트병 별도 배출 의무화와 식품 사용, 식품용기 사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무색 페트병은 앞에서 페트병의 분류를 무색 단일, 유색 단일, 복합재질 세 가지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그 첫 번째 무색 단일 페트병 중에서도 어, 뭐 식용유라든가 또는 어, 뭐 올리고당이라든가 이런 용도를 제외하고 생수와 음료용으로만 사용한 무색 페트병만을 대상으로 배출 단계부터 수거, 선별, 재활용 단계까지 별도 체계를 만든 제도가 되겠습니다. 요거는 관련해서 환경부에서 이천이십 년 이월부터 시범 사업을 진행을 했고, 이십 년 십이월 이십오일부터는 공동주택에서 별도 배출을 의무화 시행을 하고 있고요. 작년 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오일부터는 단독주택까지도 별도 배출을 의무화한 상태입니다. 의무화라고 생각하시면 그 피부에 와닿지 않으실 텐데요. 공동주, 공동주택 아파트의 경우는 무색 페트병을 별도 배출하지 않는 경우에 삼십만 원 정도의 과태료 부과 대상에 해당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요게 이제, 어, 보통 이제 아파트에서 많이 보시겠습니다만, 어, 좌측에 있는 그림은 혼합 배출, 페트병을 혼합 배출하는 경우가 되겠고요. 요거는 이십 년 이전까지는 다 이렇게 배출을 했었죠. 어, 톤백 하나에 페트병만 모아서 복합, 유색, 무색 다 모아서 페트병 재질 위주로 분리 배출을 하고 별도의 플라스틱은 혼합 플라스틱 이렇게 배출을 했습니다만, 현재는 무색 페트병만 별도로 배출하고 나머지 유색 단일 페트병이나 복합 재질 페트병은 다른 피이나 피피, 피에스와 같은 어, 플라스틱 재질과 섞어서 혼합 플라스틱으로 배출을 하고 있습니다. 예, 페트 재생원료의 식품용기 사용 허-, 허용 여부와 관련해서 이제 말씀드리면, 어, 애초에 식약처의 기구 및 용기 포장의 기준 및 규격에 관한 고시에 따르면 페트 재질을 식품용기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해중합을 한 재질의 경우에만 허용이 됐었습니다. 근데 이와 관련된 고시 내용이 환경부와 협의 과정을 통해서 물리적 재활용도 허용하는 것으로 개정이 되었고요. 어, 그 아래 그림을 보시면 페-, 아, 무색 페트병을 배출 단계부터 재활용 플레이크 생산까지를 환경부가 담당을 하고, 이 재활용 플레이크로 펠렛을 내려서 실제 식품용기 생산하는 단계는 식약처에서 관리하는 것으로 지금 이원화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환경부에서는 식품용기 사용 재생원료 기준에 관한 고시를 올해 이월에 제정고시함으로써 올해부터, 어, 폐 페트를 재활용해서 식품용기 사용 재생원료를 생산하는 것이 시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식품용기 사용 재생원료 기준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대상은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생수 및 음료로 사용됐던 무색 페트병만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 어, 씨알 방식이 아닌 물리적 재활용 방식이고요. 어, 이 과정에서 가정에서 배출할 때부터 별도 배출, 그리고 운반할 때도 별도 운반, 별도 수집, 또 선별 과정에서도 별도 선별, 별도 압축, 별도 보관, 그 라인 자체를 별도로 구분해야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별도로 배출, 수거, 선별, 압축, 보관된 무색 페트병 압축품을 납품받은 페트 재활용 사업자의 경우는 마찬가지로 다른 어, 무색 단일이라든, 아, 유색 단일이라든가 복합재질과 구분되어 있는 별도 재활용 생산 라인을 이용해서 재생원료를 생산해야만 한, 하도록 어, 되어 있습니다. 예, 현재 저희 회수선별사가 어, 민간 회원사가 총 백오십육 개사가 있는데 그중에 이와 같이 별도 선별 라인을 가지고 있는 업체가 사십오 개사가 되고요. 페트 재활용 업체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이십구 개사 중에 현재 환경부 장관의 인증을 받은 업체는 한 군데, 별도 생산 라인을 갖추고 있지만 아직 인증 전인 업체 두 군데 해서 총 삼 개사가 식품용기 사용 재생원료를 생산할 수 있는 기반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그 공정별 회수 재활용 단계를 간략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배출 단계, 회수 선별 단계, 재활용 플레이크 생산 단계, 마지막으로 펠렛 칩 생산 단계입니다. 배출 단계는 뭐 가정에서 보통 분리배출을 해보시면 잘 아시겠습니다만 우리나라는 단독주택에서 재활용품 분리배출을 수거 선별하는 담당 주체는 지자체에서 공공선별장에서 하, 하고 있고요. 공동주택에서 발생되는 분리배출된 재활용품은 통상 민간업체에서 민간 영역으로 이원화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회수 선별 단계는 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단독주택의 경우는 지자체가 수거를 해서 직접 수거를 해서 공공선별장에서 선별을 하도록 되어 있고, 통상 지자체의 공공선별장은 민간, 민간업체가 위탁 운영하는 경우와 직영하는 경우로 나눌 수 있겠고, 아파트 공동주택의 경우에는 대부분 수거부터 회수 선별을 다 민간 어, 업체들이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예, 요거는 회수 선별 단계인데요. 어, 좌측 맨 위에 있는 라인이 이제 선별 단계가 되겠고요. 밑에 보시면 양측으로 컨베이어 벨트 양측으로 이제 수선별하는 모습이고, 오른쪽 밑에가 압축품이고요. 어, 상대적으로 좀 지저분하다는 인상이 듭니다만, 오른쪽에 있는 별도 배출 페트병은 배출 단계부터 선별, 압축 단계까지 별도 라인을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깨끗하다는 걸 아실 수 있겠습니다. 페트병 재활용 공정인데요. 어, 좌측 위에서부터 보시면 선별품이 반입되고 투입, 그 다음에 라벨을 벗기고 송풍 텀블러를 통해서 이제 벗겨진 라벨이라든가 가벼운 뭐 필름류라든가 폐비닐 등을 별도로 선별하고, 색상 일 차, 이 차 색상 선별, 색상별 수선별을 통해서 삼 차 선별을 하고 파쇄를 하게 됩니다.
파쇄가 끝나고 나면 어, 일 차 세척을 통해서 비중 분리, 세척품을 저장하고 본세척, 그리고 다단 세척, 예, 원료 출하, 원료 포장, 색상, 아, 제가 거꾸로 말씀드렸네요. 열풍, 냉풍, 건조, 그다음에 추가 선별, 사일로에서 보관했다 포장하고 출하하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펠렛 칩 생산은 현재는 뭐 펠렛 칩을 내리는 것이 지금 이게 다소간의 설왕설래가 있습니다만, 저희 페트병 플레이크를 재활용해서 생산하는 회원사가 그 무색 페트병 플레이크를 납품해서 일부 pelletizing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장섬유용이라든가 시트류용이라든가 일부 납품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뭐 펠렛 생산 공정은 제가 따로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만들어진 것이 과거에는 오른쪽 하단의 부직포, 이, 이쪽이 이제 주로 유색 단일 페트나 복합재질 페트가 부직포 쪽으로 많이 생산이 됐고, 자동차 안에 이제 발판이라든가 내장용으로도 많이 쓰였고요. 그리고 단섬유로는 그 인형의 몸통이라든가 이불 솜 이런 용도로 많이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무색 단일 페트병의 경우에는 기존에는 고부가가치 용도로 쓰이는 것이 좌측 상단에 있는 페트 시트 원단, 시트류로 재활용되는, 크게 보면 한 이렇게 세 가지 정도의 용도가 있었습니다만, 올해부터 무색 페트병을 별도 배출 선별해서 재활용하는 과정이 만들어지면서 어, 환경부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고품질 부가가치 재생원료 생산의 측면에서는 오른쪽 상단에 있는 섬유의 원료로 장섬유를 생산하고 어, 좌측 하단에 있는 bottle to bottle 용도로까지 지금 그 수요처가 확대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까지 발표를 마치겠습니다.